어. 그래, 이거야. 알겠지? 뭐 더 말 안 해도 되지, 이제. 다른 때는 힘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야. 던지는 순간에 짤 때만 쫙 째면 끝이야. 어우! 투수 하나 났다. 아유. 투수 하나 났어. 제구만 잡으면 된다. 맞겠지만. <laughs> 맞으면서 크는 거니까.
다음에 게임 잡았어요, 근데?
섭외해야지.
아직 안 했지.
10시 반이지? 10시 반 시합이지, 10시 반. 좋다!
오지?